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저리그 한국 데뷔전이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LA 다저스와 샌디에이고 파드레스가 공식 개막전을 치른다. 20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2024 메이저리그 야구 시즌.
21일까지 2경기 시리즈로 진행되는 서울 시리즈는 MLB가 2024년 월드투어 첫 번째 대회로 예정한 대회다.
국내에서 메이저 대회가 열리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다 준비됐어.
양팀은 12월 15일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입국했다. 16일 공식 훈련을 실시한다.
이어 17일과 18일에는 한국 대표팀이 히어로 키움,
LG 트윈스와 시범경기에 출전했다. 이번 행사는 전세계 야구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고척 스카이돔에는 수억 달러 규모의 슈퍼스타들이 모일 것으로 예상된다. 다저스에는 오타니 쇼헤이, 무키 베츠,
프레디 프리먼, 야마모토 요시노부, 여기에는 테오스카 헤르난데즈와 같은 메이저리그 스타가 포함되었습니다.
샌디에이고에는 한국인 메이저리거가 있다. 김하성을 비롯해 고우석, 유 다르비슈.
매니 마차도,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야구팬에게는 젠더 보게어츠 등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특히 오타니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이번 서울 시리즈는 그의 다저스 데뷔전이었고
자유계약 선수 FA 계약 이후 첫 경기였다. 지난해 10년 임기 7억 달러에 달했다.
그의 목표는 월드시리즈 우승이다. 이 원대한 야망은 한국에서 시작됐다.
경기에서의 그의 성적은 특히 나빴습니다. 17일 키움과의 경기에서는
그는 두 번 타석을 쳤고 둘 다 볼링을 쳤습니다. 18일 한국 대표팀과의 경기에서는
3타수 무안타를 기록했다. 하지만 그는 재활 과정을 통해 서서히 회복하고 있다.
지난해 9월 20일 부상 이후 그는 개막 두 경기 시리즈에서 장타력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오타니는 애리조나에서 열린 시범 경기에서 타율 0을 기록했다. 500, 2홈런.
그는 기록적인 9타점을 기록했다. 평균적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25경기 이상 출전한 선수 중 타율 2는 OPS 토핑 기록이다.
고척 스카이돔은 양쪽 펜스 거리가 99m로 중앙 122m, 좌우 116m,
엔젤 스타디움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나 공원 개수는 0이다.
835로 투수들에게 유리한 구장으로 꼽힌다. 다저스는 고척 스카이돔에서 베츠와 특별전을 치른다.
오타니, 우리는 프리먼을 1에서 3차 공격자로 배치할 계획이다.
이 세 선수는 메이저리그 역사상 가장 강력한 3인방으로 알려져 있다. 샌디에이고의 선발은 1차전에서 다르비슈 유였고 조 머스그로브는 2차전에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타니 부인 다나카 마미코가 인천공항에 함께 나타났다. 언론은 물론 팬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그녀의 지원은 오타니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2. 아내, 부모님과 반지까지.
테마의 주인공 오타니 쇼헤이는 그의 일거수일투족으로 유명하다.
그런데 개막전을 앞두고 심상치 않은 신호가 켜진 게 정말 괜찮은 걸까요? LA 다저스 슈퍼스타 오타니 쇼헤이가 첫 공식 경기에 나선다.
다저스 선수로 시즌을 보내는 동안 한국에서 다저스는 서울 시리즈 개막 2연전을 치른다.
20일과 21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의 경기. 이는 국내에서 열린 첫 메이저리그 공식 경기였다.
두 팀 모두 미국 애리조나에서 서울로 출발하는 순간부터 가장 주목받는 선수는 단연 오타니다.
한국행 전세기 탑승 직전 처음으로 아내의 얼굴을 보여줬어요.
일본 여자농구 전 국가대표 다나카 마미코가 그 주인공이다. 이름마저도
그는 자신의 아내를 처음으로 공개했다. 직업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는 평범한 일본 여성.
한국으로 떠나기 직전 나는 아내와 함께 서울에 왔습니다.
다나카는 오타니의 플레이를 언론에 처음으로 목격했습니다. 지난 18일 다저스와 한국야구팀의 평가전 중 관중석에 앉아있는 모습.
다나카는 오타니의 아버지이자 어머니이며 여동생.
이즈하라 이페이 부인과 함께 앉았습니다. 내 통역사는 경기가 끝난 후 떠나기 전에 오타니의 모든 샷을 기록했습니다.
그날 야구장을 방문한 오타니 부인의 이미지, 한국뿐만 아니라 본국 일본에서도 화제가 됐다.
현재까지 반지를 끼고 있는 인물의 모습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다.
고척돔을 방문한 다나카는 왼손 약지에 반짝이는 반지를 끼고 있는 모습이다.
일본 스포츠 호치는 다음과 같이 보도했다. 마미코의 왼손 약지에 반지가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오타니는 지난해 역대 최고액 계약을 맺은 사람이다. 총 가치는 10억 달러와 7억 달러입니다.
후원 수입도 연간 50억 엔 이상으로 추산된다. 해당 기사는 오타니가 산 반지는 얼마나 고급스러운가? 라고 보도했다.
해당 기사는 다음 날까지도 가장 많이 본 뉴스 1위를 유지했다. 고척돔에서 첫 훈련을 마친 후 공식 인터뷰에서
오타니는 아내와 함께 해외, 미국에 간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다고 말했다. 그는 서울에 오는 것이 우리에게 아름다운 추억이 될 것 같다고 말했다.
오타니는 아내를 처음 공개한 뒤 더욱 주목을 받았다. 그는 다음과 같이 반복해서 강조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있는 것보다 야구에 집중하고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는 게 더 중요해요. 개막전 각오를 밝혔다.
다저스 선수로서 뚜렷한 인상을 남기고 싶다 고 말했다. 하지만 한국 친선 경기에서 보여준 경기력은 아직 완벽하지 않다.
타격 연습 중 매일 롱볼을 치는 오타니, 애리조나 스프링캠프 시범 경기와
히어로 키움, 한국 대표팀과의 평가전에서는
그는 총 5타석에 무실점을 기록했다. 슛이 없을 뿐만 아니라 좋은 샷도 없었습니다.
허리에 통증을 느낀 것으로 드러났다. 첫 경기에서 첫 번째 샷을 놓친 후
이로 인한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다저스 감독.
데이브 로버츠는 오타니가 잘 준비하고 있다고 낙관했다. 오타니 역시 심각한 부상이나 신체적 문제는 없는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그는 플레이할 것이다. 아직까지는 예정보다 완벽한 모습을 갖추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오타니는 팀 연습 기간 동안 현장 연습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18일 평가전 이후 19일.
일반적으로 실내에서 타격을 가하는 빈도가 더 높으며 그는 그날 현장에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오타니, 7억 달러의 가치 있는 남자. 프로스포츠 역사상 최대 규모의 계약을 체결한 선수.
그는 메이저리그 전체를 뒤흔드는 아이콘이 됐다. 올해 계약 첫 시즌에
그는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입증해야 하는 막중한 책임을 지고 있다. 이는 현재 오타니가 가장 주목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하다.
역사적인 개막전이 한국에서 열렸다. 오타니는 친선 경기에서 보여준 걱정을 완전히 지울 수 있을까?